어, 모치 네 마리, 숭어 한 마리, 이렇게 잡, 모치 다섯 마리네. 이쪽에 왼쪽에도 한 마리 있고 다섯 마리 잡아놨습니다. 좀 전에 물살을 보고 어, 쳤더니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크죠? 크죠? 이거 횟감 되는 숭어 맞습니다. 아이고 뭐 요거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만 형님께 잡은 숭어 한 마리 드리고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누가 이제 텄죠? 어, 갯목을 터, 털었습니다. 포크레인이 왔는지 뭐가 왔는지 모르겠지만 갯목이 지금 터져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지금 두 분이 와 계시네요. 뱅기 형하고 진길도 형님하고 와 계십니다. 모치 다섯 마리 하고 숭어 한 마리 잡아놨네요. 저기에 졸복, 졸복들이 보이죠? 졸복들 보이고 저기 황어 한 마리 보입니다. 황어 한 마리 보고 파도는 지금 잔잔합니다. 바람은 어, 하늘 바람이 불고요. 아직 아직 하늘 바람이 불고요. 저기 배가 한 대 있습니다. 어선이죠. 도루묵, 도루묵, 도루묵을 잡아, 잡으려고 하는 건가? 음. 저도 한번 옷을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전에 물살을 보고 어, 쳤더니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크죠? 크죠? 이거 횟감 되는 숭어 맞습니다. 아이고 뭐 요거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만 형님께 잡은 숭어 한 마리 드리고